음성군 내 선도하는 일 등 금고, 충북의 중심금고로 만들겠습니다. 삼왕새마을금고 이사장 후보 김영봉입니다. 후보 김영봉이 있는 곳에 회원 여러분이 있습니다. 파출, 대출, 총무, 지점장, 특히 저에게는 채권관리가 전문입니다. 삼왕의 담보대출 육백오십여 건, 지역별로 하루 열다섯 건씩 사십여일간 물건지 실사 파악을 할 것입니다. 자산건전성, 영업이익이 쌓이는 금고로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근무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직장 내 상하, 하극상, 상호간 갑절근절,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조성하겠습니다. 존칭 사용하겠습니다. 산악회비 전년도 회비로 동결하겠습니다. 산악회비 하향 조절하여 이만 원으로 회비를 동결시키겠습니다. 산악회 산행 이원화로 회원 다변성을 확보하겠습니다. 셋째, 신축 건물 건립을 추진하겠습니다. 대지 육백 평, 건물 삼 층, 건축비 팔십여억 원 추정, 건축비용, 건축비용 손실금을 고정자산 처분 이익금으로 메꾸겠습니다. 이익금은 이월 잉여금으로 회계 처리하여 삼 년 내 정상화를 만들겠습니다. 넷째, 자산 삼천억 이상 임기 내에 달성하겠습니다. 음성군 내 다섯 개 금고 중 일 등 금고로 만들 것을 확신합니다. 충북에서도 몇지 않게 하는 대형 금고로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생극분소 개소를 추진하겠습니다. 금고 대형화 일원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본점 건물 신축 후 안정세에 돌입 시 바로 추진하겠습니다. 김영봉이 걸어온 길에 여러분이 있습니다. 가슴으로 듣고 마음으로 담아 발로 뛰는 준비된 후보 오 번 김영봉입니다.